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4세기와 15세기는 종교회의 시대, 르네상스 인문주의 시대이면서도 동시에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이 활동했던 시대였습니다. 종교회의와 르네상스 휴머니즘이 그 나름대로 개혁 정신을 함축하고 있었고, 이전 시대와는 다른 개혁의 분위기를 조성해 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1517년 마르틴 루터로 시작된 종교개혁이 말 그대로 종교개혁이었다고 하는 점에서 종교회의와 르네상스 휴머니즘이 제공한 개혁 사상은 신학적 개혁은 아니었습니다. 신학적 개혁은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종교회의와 르네상스 휴머니즘이 16세기 종교개혁의 시대적 역사적 배경을 제공해 주었지만 실제로 신학적 사상적 토대를 제공해 준 것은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이 비록 수적으로는 그렇게 많았던 것은 아니지만 당대의 신학적 문제점들에 대해 과감하게 문제가 있다고 외쳤다고 하는 점에서 그 영향은 보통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종교개혁 이전에 이와 같은 개혁을 외친 인물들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은 영국의 존 위클리프, 그리고 체코의 얀 후스, 그리고 이탈리아의 사보나롤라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명은 각각 나라가 달랐고 그리고 성격이 달랐지만 개혁 사상을 견지하고 외쳤다고 하는 점에서는 공통적이죠. 존 위클리프는 1324년에서 1384년까지 살았던 인물입니다. 존 위클리프는 로마의 교황청이 프랑스 왕권 아래 프랑스의 아비뇽으로 옮겨가 있던 가장 혼란했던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가 그런 중에서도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 사상을 가장 분명하게 외쳤던 개혁자였다는 사실에 우리는 놀랍니다. 그는 루터와 켈빈이 후대 가르쳤던 거의 같은 개혁 사상을 거의 2세기 전에 전파한 것입니다. 그래서 스위스의 개신교 역사가 존 앙리 마흘레 드바이네는 루터와 켈빈이 종교개혁의 아버지라고 한다면 존 위클리프는 종교개혁의 할아버지였다고 부른 것입니다.
존 위클리프는 당대의 최고 명문 옥스퍼드 대학에서 세계적인 학문을 섭렵하고 그 학교 강단에서 교수하면서 목회를 한 것입니다. 그는 학문을 상아탑 속에 가둬두지 않고 실제로 목회 현장에 접목하면서 현장감 있고 살아있는 강의로 수많은 학생들을 매료시킨 것입니다. 그의 학문적인 깊이를 더해준 것은 고전에 대한 연구, 특히 어거스틴에 대한 연구였습니다. 그는 어거스틴의 연구를 통해서 초대교회 신앙과 신학을 접하고 어거스틴의 성경 해석을 통해서 복음의 순수성을 접한 것입니다. 그 시각을 가지고 당대를 조명하고 평가하는 남다른 안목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가 외친 개혁 사상은 다음 몇 가지 점에서 종교개혁의 정신적 토대가 되었습니다. 첫째, 교황권의 남용을 과감하게 지적했습니다. 본래 교황권 자체를 부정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교황권을 남용하는 이노센트 3세에게 이의를 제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노센트 3세가 영국에 부과한 세금이 부당하다며 이의를 제기한 것입니다. 그는 교황청에 이 문제의 부당성을 건의하기 위해서 1374년 에드워드 3세의 아들 요한과 함께 대륙에 건너가 교황의 이권 개입을 비난했습니다. 이와 같은 위클리프의 개혁 사상은 교황청의 중과세로 시달리는 대중들과 영국 왕 에드워드 3세의 아들 요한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위클리프는 교황이 교회 정치를 잘못할 경우 반드시 물러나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황도 잘못할 수 있다는 사실도 지적했습니다. 교황 지상주의를 통해 교황의 무오성과 절대권을 주장했던 이노센트 3세 시절 위클리프가 이처럼 하늘 같은 교황에게 교황의 잘못을 지적한 것은 보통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셋째는 개혁사상입니다. 위클리프는 후대 종교개혁자들이 갖고 있던 성경적인 개혁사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고해성사를 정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직접 죄를 고백하는 것이 더 성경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는 성인숭배, 성지순례, 유물숭배를 배격하였고 7가지 성례를 부인하지 않았으나 세례와 성찬을 더 중시했습니다. 당시 캐토릭에서 널리 통용되던 화체설이 비성경적이라면서 거부했고, 연옥은 인정했지만 면죄부 판매와 죽은 자를 위한 미사 역시 성경적이 아니라면서 비판했습니다.
예배에서 있어서는 의식보다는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라고 보았습니다. 이 때문에 위클리프는 이와 같은 캐토릭 교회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개혁을 추진해 나간 것입니다. 위클리프의 이와 같은 교황권에 대한 도전, 로마 캐토릭 교회의 교리에 대한 강도 높은 개혁의 주창은 당시로서는 보통 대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위클리프는 이와 같은 개혁 사상을 널리 민중들에게 보급하기 위해 성경 번역을 착수해서 그의 말년을 성경 번역에 쏟아부었습니다. 성경 번역이 완료된 다음에는 번역한 성경을 가지고 자신의 사상을 따르는 자들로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와 같은 개혁 사상과 직접적인 순회 전도를 통해서 위클리프의 사상은 영국 전역으로 그 세력이 놀랍게 확산되어 나갔습니다. 교황 지상주의를 외치던 이노센트 3세 치하에서 개혁의 횃불을 드높이 들었던 위클리프의 개혁 사상은 민중 속으로 파고들어서 적지 않는 세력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위클리프의 사상을 따르며 개혁을 외쳤던 이들을 롤라즈라고 불렀습니다. 교황청이 이와 같은 반교권적이고 반교황적인 위클리프를 그대로 둘 수는 없었습니다. 1384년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 위클리프와 롤라즈에 대한 박해의 불길이 타올라 1406년에는 위클리프를 반대하는 법안이 통과되었으며 다시 3년 후에 1409년에는 감독총회에서 그의 교리를 정죄하고 성경 번역과 순회 전도를 금지시켰습니다. 1415년 후스를 화형에 처했던 콘스탄츠 종교회의에서는 무려 260개 종목의 죄를 씌우고 그의 모든 저서를 불태웠습니다. 1428년에는 교황의 명령으로 그의 유해를 파내서 불태워서 남은 재를 강물에 흘려보냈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그의 개혁 사상이 중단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후에도 위클리프를 따르는 롤라즈 운동은 박해 속에서도 영국 개혁에 아주 중요한 불씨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의 개혁 사상은 체코로 이어져서 얀 후스를 통해서 유럽의 개혁 사상을 저변 확대시키는 기폭제가 됩니다. 그 결과 비록 15세기에는 역사의 표면에 부상하지 않았지만 이미 종교개혁은 유럽에 조용하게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